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의 이야기를 들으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에스엔에스와 관련된 가족들 간의 갈등, 그리고 그들이 화해해 나가는 사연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예순일곱 살의 할머니가 어떤 연유로 인해서 갈등이 벌어지게 되는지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따뜻한 조언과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엄마, 이제 엄마는 인터넷 스타예요. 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엄마를 보고 있다고요.
딸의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그 자리에서 쓰러질 뻔했습니다. 육십칠 년을 살면서 이런 충격은 처음이었어요. 평생 시장에서 채소나 팔고 손주들 밥이나 해주며 살았던 제가 갑자기 인터넷 스타라니요. 아침에 일어나 텃밭에 물 주고 시장에 가서 반찬거리 사오고 저녁엔 손주들 숙제 봐주는 게 저희 일상이었는데 이제는 그 평화로운 나날들이 모두 지나가 버렸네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휴대폰으로 전화나 받고 가끔 카톡으로 자식들이 보내준 사진이나 보는 게 전부였어요. 스마트폰은 있었지만 그저 손주들이 사달라고 해서 산 거였죠.
할머니, 우리 영상통화해요.
하면 그게 그렇게 신기하고 좋더라고요. 그런데 이제는 제 영상을 전국 방방곡곡에서 보고 있다니 생각만 해도 어지럽네요. 모든 것은 평범한 봄날 아침에 시작됐어요. 여느 때처럼 시장에서 장을 보고 있었죠. 오늘은 손주가 좋아하는 떡볶이를 해줘야지 하고 떡을 고르고 있었는데 갑자기 낯선 젊은이들이 저를 향해 달려오는 거예요.
할머니, 저희 틱톡에서 봤어요. 사진 한 장만 찍어도 될까요?
처음엔 그저 친절한 젊은이들이 인사하는 줄 알았어요. 우리 동네가 원래 인심이 좋거든요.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생선가게 아주머니도 야채 파는 할아버지도 심지어 철물점 주인까지 모두 저를 보고 수군거리는 거예요.
맞다. 그 할머니야. 와, 실제로 보니까 더 귀엽다.
어떤 분은 아예 제 앞에서 휴대폰을 들이대고 찍기 시작하더라고요. 당황스러워서 서둘러 집으로 돌아왔죠. 현관문을 열자마자 손주를 불렀어요. 우리 똑순이, 이리 와봐. 손주는 마침 방학이라 집에 있었거든요.
할머니, 무슨 일 있으세요?
손주의 표정이 왜 그렇게 불안해 보이던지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애도 이미 다 알고 있었더라고요. 아가, 내가 찍은 거라는데 그게 무슨 소리냐? 제가 다그치듯 물었더니 손주는 대수롭지 않게 대답하더라고요.
할머니, 요즘 사람들이 엄청 좋아해요. 조회수도 벌써 이십만 회라니까요.
조회수?
그게 뭐길래 사람들이 나를 봤다는 거야? 손주는 제 폰을 빌려 틱톡이라는 걸 보여줬어요. 화면을 위로 올리니까 영상들이 하나씩 나오더군요. 그런데 거기에 제 얼굴이, 제가 부엌에서 콧노래 부르며 요리하는 모습, 텃밭에서 상추 따면서 옛날 이야기하는 모습, 심지어 빨래 널면서 흥얼거리던 순간까지 전부 찍혀 있었어요. 처음에는 그저 웃고 넘기려 했어요. 에이, 별일 아니겠지 했던 거죠. 하지만 상황은 점점 심각해졌어요. 손주는 더 많은 조회수를 올리겠다고 제 일상의 모든 순간을 카메라에 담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일어나 화장실 가는 모습까지 찍으려 하더라고요. 아가, 그만하면 됐지 않니? 했더니
할머니, 이런 게 바로 리얼리티예요. 사람들이 좋아한다니까요.
라고 하는 거예요. 어느 날은 제가 새벽에 배가 고파서 몰래 과자를 꺼내 먹고 있었는데 어디선가 깔깔 웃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보니 손주가 그 모습을 찍고 있더라고요.
할머니의 비밀 먹방? 대박 날 거예요.
그날 밤 잠도 못 잤어요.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렇게 사생활도 없이 살아야 하나 싶어서요. 시장에서도 평화로운 날들은 지나갔어요. 생선가게 아주머니가
어머, 할머니 오셨네요. 어제 올린 영상 봤어요. 할머니 젊었을 때 미인이셨나 봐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알고 보니 손주가 제 청춘 시절 사진첩을 뒤져서 우리 할머니의 숨겨진 미모 대공개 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올렸더라고요. 그래도 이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손주는 점점 더 자극적인 콘텐츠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할머니의 충격적인 과거, 시어머니와의 전쟁, 이런 제목으로 제 젊은 시절의 아픈 기억들을 파헤치기 시작한 거예요. 시어머님과 겪었던 힘들었던 일들, 아이엠에프 때 가게가 망할 뻔했던 이야기, 남편이 아팠던 시절의 이야기까지. 제 인생의 가장 아픈 순간들이 모두 재미있는 콘텐츠가 되어버렸어요. 가족들 사이에서도 갈등이 시작됐어요. 큰딸은
엄마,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당장 그만두세요.
라고 소리쳤고 작은 딸은
에이, 요즘은 다들 이러고 사는 거야. 엄마도 좀 즐기세요.
라며 손주 편을 들었죠. 며느리는
어머님, 이러다 돈도 벌 수 있대요. 유명해지면 광고도 들어온대요.
라며 신이 나서 이야기하고 남편은 더 힘들어했어요.
당신, 우리 나이에 무슨 망신이야, 이게.
라며 한숨만 쉬더라고요. 식구들이 모일 때마다 싸움이 났어요. 명절에는 아예 식구들이 둘로 갈라져서 말도 안 하고 그동안 평화롭던 우리 가정이 하루아침에 전쟁터가 되어버린 거죠.
동네에서도 수군거림이 끊이지 않았어요. 미용실에 가면 젊은 미용사들이 알아보고 가게를 틱톡에 홍보해달라고 하고 마트에서도 장보다가 말고서 쳐다보는 게 느껴지고 한 번은 교회에 갔는데 권사님들이 저를 피하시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손주가 올린 영상 중에 제가 교회 화장실에서 흥얼거리며 춤추는 모습이 있었나 봐요. 그날 이후로 교회도 못 나가게 됐죠. 정말 견디기 힘들었어요. 밤마다 울면서 기도했죠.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고 심지어 몇 번은 약국에 가서 수면제도 사왔어요. 하지만 먹진 않았어요. 그래도 저에겐 아직 가족이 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어요. 잠이 안 와서 옥상에 올라가 하늘을 보고 있었죠. 문득 이러다가 정말 큰일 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 뒤에서 발소리가 들렸어요. 손주였어요. 평소에 당당하고 씩씩한 모습이 아닌 눈물 범벅이 된 얼굴로 서 있더라고요.
할머니, 전부 제 잘못이에요.
손주가 펑펑 울면서 제 무릎에 엎드렸어요.
처음엔 정말 재미로 시작했어요. 할머니가 너무 귀여우시고 다른 사람들도 좋아할 것 같아서. 근데 점점 욕심이 생겼어요. 더 많은 사람들이 봐주길 바라고 더 자극적인 걸 원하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 할머니의 마음은 전혀 생각하지 못했네요.
그 순간 제 마음속에 분노와 서운함이 눈 녹듯이 사라지는 걸 느꼈어요. 손주를 꼭 안아주었죠. 우리 똑순이, 할머니가 이해해. 요즘 세상이 다 그렇지 않니? 그렇게 우리는 한참을 부둥켜 안고 울었어요. 다음 날 가족회의를 열었어요. 이번엔 싸움이 아닌 진정한 대화를 나눴죠. 손주는 그동안 올린 영상들을 전부 삭제하겠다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다른 제안을 했죠. 우리 이참에 제대로 한번 해볼까? 그렇게 시작된 게 할머니의 진짜 이야기예요. 더 이상 몰래 찍은 영상이 아닌 제가 직접 카메라 앞에 섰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올해 예순일곱 살 할머니입니다. 요즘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 처음으로 제 진심을 이야기했어요. 놀랍게도 반응이 더 뜨거웠어요. 할머니, 진짜 멋있으세요. 저희 할머니 생각나네요. 이런 게 진짜 콘텐츠죠. 이제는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해요. 옛날 음식 만드는 법도 알려주고 젊은이들의 고민도 들어주고 며느리는 영상 편집을 도와주고 딸은 댓글을 관리해주고 아들은 촬영 장비를 사줬어요. 손주는 이제 제 매니저가 됐죠.
할머니, 오늘은 이런 내용 찍어볼까요?
하면서 전문가처럼 기획도 하고 우리 가족이 하나가 된 거예요. 시장에서도 이제는 다르게 봐요.
할머니, 어제 김치찌개 레시피 잘 봤어요. 저도 따라 해봤더니 시어머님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가슴이 뿌듯해요. 교회에서도 달라졌어요. 이제는 권사님들이 저보고 우리도 한번 찍어주세요 라고 하세요. 얼마 전에는 교회 주방에서 구역별 음식 경연대회 하는 걸 찍었는데 그게 또 인기가 많더라고요. 요즘은 다른 실버 크리에이터 분들한테 강의도 해요. 나이 든 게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우리도 할 말 있고 보여줄 것도 있어요. 중요한 건 우리의 자존심과 품위를 지키는 거예요. 강의할 때마다 박수가 쏟아져요. 남편도 이제는 달라졌어요. 처음엔 못마땅해 하더니 요즘은 제가 영상 찍을 때 뒤에서 구경도 하고 가끔은 까메오로 출연도 해요.
여보, 당신 참 대단해요.
라고 하는데 그 말이 그렇게 힘이 되더라고요. 세상이 참 많이 변했어요. 제가 어릴 땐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지금은 일상이 됐죠. 하지만 변하지 않는 것도 있어요. 바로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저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됐으면 좋겠어요. 세상이 아무리 바뀌어도 우리가 지켜야 할 가치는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사랑하는 마음, 이해하려는 마음, 그게 바로 우리를 하나로 만드는 힘이니까요. 이제 저는 틱톡 할머니가 아닌 우리 할머니로 불리고 싶어요. 여러분의 할머니가 되고 싶어요. 앞으로도 계속 진실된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는 제가 직접 개발한 김치찌개 비법을 공개할 예정이에요. 기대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떠셨나요? 에스엔에스로 인한 갈등이 있었으나 할머니의 열린 마음으로 갈등을 해결해 나가는 모습이 아름답지 않았나요? 그리고 가족의 소중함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